자, 이번 시간에는 어, 입바람을 불어서 프로펠러 돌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바람을 불기 위해서 소리를 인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소리 센서를 이용할 거예요. 프로펠러는 실제로 있는 물리적인 프로펠러가 아니라 엔트리에 있는 오브젝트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센서를 코알라보드에 연결을 할게요. 자, 데이터 케이블을 이용해서 코알라보드 일 번 센서 포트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엔트리를 연결해서 어, 이 소리 센서에 내가 입바람을 훅 하고 불었을 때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엔트리랑 연, 연결을 했습니다. 이 소리 센서에 어, 바람, 입바람을 불었을 때 이 프로펠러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소리가 굉장히 어, 음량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프로펠러 천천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소리를 좀 세게 넣으면 이렇게 프로펠러가 세게 돌아갑니다. 입바람을 한번 불어볼게요. 자, 세게 불수록 프로펠러가 빠르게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입바람을 정말 세게 불어서 소리 센서 값이 천 이상이 되면 이 프로펠러가 견디지 못하고 휙 날아갈 거예요. 어, 한번 날려보낼 수 있는지 어, 테스트 해볼게요. 어, 너무 어지럽네요. <clears throat> 이 소리 센서에 천 이상 소리를 넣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 혹시 운이 좋다면 이 프로펠러가 날아갈 수도 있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너무 불다가 안 날아가면 그 어지러울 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어, 적당한 수준에서 어, 너무 많이 하지 않도록 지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바람으로 프로펠러 돌리기 심화 컨텐츠는 그냥 프로펠러만 돌아가면 별로 재미가 없으니까 프로펠러가 돌아갈 때 아주 음, 예쁜 재미있는 효과가 같이 나타나도록 만들어 볼게요. 저는 지금 이제 배경이 꽃밭이다 보니까 효과도 이 들꽃들이 프로펠러의 회전 속도라든지 빠르, 어, 회전 속도가 빨라질수록 이 들꽃도 더 많아지고 더 넓게 퍼지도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지 어, 직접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를 누르고 지금 프로펠러가 천천히 돌아갈 때는 효과도 안 보이죠? 살짝 프로펠러가 좀 더 빠르게 돌아갈수록 효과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한번 세게 불어볼게요.
자, 보이시죠? 세게 불수록 효과도 점점 커지면서 점점 불투명했던 것, 투명했던 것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르게 돌아갈수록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우연히 소리가 많이 들어가서 프로펠러가 뒤로, 어, 이동을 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빗바람을 후 어, 이런 식으로 효과를 집어넣으면 좀 더 재미있게 프로펠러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